팟캐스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고뇌, 존재를 빚는 조각칼.
안녕하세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생각의 지름길을 찾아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뇌, 존재를 빚는 조각칼이라는 제목의 시 한 편을 아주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시를 저희에게 보내주시면서 고통이란 그저 피해야만 하는 감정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 시를 읽고 생각이 좀 복잡해졌다고 하셨죠. 왜 시인은 하필이면 고뇌를 음, 우리 존재를 깎아내는 그 날카로운 조각칼에 비유했을까요? 오늘 이 시의 구절들을 하나하나 곱씹어 보면서 당신이 가졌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단순히 고통을 어떻게 견디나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오히려 당신이 질문하신 것처럼 고통이라는 그 경험이 한 사람의 정체성을 만들어가는데 네, 거기에 어떤 근본적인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재해석에 가깝죠.
어, 정체성이요.
이 시는 고뇌가 우리를 산산조각내는 망치가 아니라 불필요한 부분을 정교하게 깎아내서 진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조각가의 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편안함이 아니라 뒤피를 통해 삶이 완성된다는 이 강력한 메시지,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파헤쳐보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제목부터가 정말 강렬해요. 고뇌, 존재를 빚는 조각칼. 보통 고뇌는 우리를 짓누르거나 부서뜨린다고 생각하는데 조각된다는 표현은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처럼 들리거든요. 시의 첫 구절이 이렇죠. 쓴 고뇌의 잔을 들이킬 때 존재는 부서지지 않고 하나의 본성으로 응축된다. 부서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단단하게 응축된다니 이 발상부터가 정말 흥미롭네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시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입니다. 조각이라는 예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대한 돌덩이나 나무 토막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계속 덜어내는 작업이잖아요.
그렇죠. 더하는 게 아니라 빼는 거죠.
네, 무언가를 빼는 행위를 통해 비로소 그 안에 숨겨져 있던 형상이 드러나는 거죠. 시인은 고통이 우리 삶에서 바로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덧입게 되는 여러 가지 껍데기들, 예를 들면 뭐 사회적인 체면이라던가 아니면 헛된 욕심 같은 것들을 고통이라는 칼날이 깎아내준다, 이런 의미로군요.
정확합니다. 시에서도 고통은 마멸이 아니라 불길, 우리를 부수지 않고 불순물을 태워내고 핵심만 남긴다고 표현하죠. 여기서 불길이라는 이미지가 아주 중요해요. 용광로에 쇠를 넣고 불순물을 다 태워내야 순도 높은 강철이 남는 것처럼.
아, 그렇죠.
네, 시련이라는 그 뜨거운 불길을 통과하면서 거칠애나 허울은 모두 타버리고 자신의 가장 순수하고 단단한 본질, 즉 핵심만 남게 된다는 거죠.
그 비유가 정말 와닿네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어떤 고통은 우리를 단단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무너뜨리기만 하잖아요. 이 시는 그런 종류의 파괴적인 고통은 너무 낭만적으로만 보는 건 아닐까요?
아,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시가 모든 고통을 미화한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다만 고통을 겪는 태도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 고통이라는 불길 앞에서 그냥 타서 재가 되어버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을 나라는 존재의 순도를 못 피는 과정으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그 경험이 조각의 의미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아, 태도에 따라서.
네, 시련을 겪고 난 사람들이 종종 전보다 내가 누군지 더 명확해졌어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죠. 불필요한 것들이 깎여나간 덕분에 오히려 자기 모습이 더 선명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군요. 고통 그 자체가 아니라 그걸 통과하는 우리의 태도에 따라 망치가 될 수도 조각칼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방금 불길이라는 이미지를 말씀하셨는데 이 시에는 불 말고도 어두움이나 차가움 같은 어, 좀 부정적으로 느껴지는 이미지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다루는 방식이 좀 독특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부분이 이 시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대조적인 개념들을 나란히 놓아서 의미를 증폭시키는 방식을 사용하죠. 예를 들어 어둠은 빛의 소멸이 아니라 빛을 부르는 갈망이라는 구절이 그렇죠.
네.
우리는 보통 어둠을 빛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부정적인 상태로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냥 깜깜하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런데 이 시는 어둠이 오히려 빛을 간절히 원하게 만드는 동력이라고 말하고 있네요. 차가울수록 온기는 선명해지고 결핍은 잠든 감각을 깨운다는 구절도 비슷한 맥락이겠죠. 무언가 비어있고 부족한 상태가 역설적으로 우리가 가진 것들의 소중함을 일깨워준다는 거군요.
네. 우리는 모든 것이 풍족하고 편안할 때는 정작 그 가치를 잘 느끼지 못하죠. 지독한 외로움을 겪어봐야 사람의 온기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고 모든 것을 잃어봤을 때 비로소 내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것처럼요. 이 시는 바로 그 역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얼어붙은 고독이 절망의 바람을 몰고 올 때 그곳의 밑바닥에서 태양을 향한 그리움이 잉태된다 라는 구절이 그 역설을 극적으로 보여주죠.
아, 밑바닥에서.
네, 가장 춥고 어두운 밑바닥에서야 비로소 태양, 즉 희망을 향한 싹이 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둠이나 결핍이 그 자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빛과 온기를 더 절실하게 느끼고 갈망하게 만드는 뭐랄까 배경이자 무대가 되어준다는 거네요. 슬픔은 침묵의 현을 타고 웅크린 영혼을 깨운다라는 표현도 그렇고요. 슬픔이라는 감정이 오히려 우리 내면에 잠자고 있던 어떤 부분을 건드려서 깨우는 역할을 한다. 이런 말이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시에서 고통은 단순한 부재나 결핍이 아니라 더 깊은 차원의 감각과 인식을 열어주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신도 그런 경험 있지 않나요? 너무 힘들고 모든 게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 오히려 평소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작은 것들, 예를 들면 따뜻한 커피 한 잔이나 친구의 위로 한마디가 사무치게 고맙게 느껴지는 순간들 말이에요.
아, 있죠.
바로 그 순간 우리의 잠든 감각이 깨어나는 거죠.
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모든 걸 다 가졌을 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모든 게 무너진 것 같은 순간에 비로소 보이기 시작하는 경험. 이 시는 바로 그 지점을 포착하고 있군요. 그러고 보니 우리가 보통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완전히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어떤 구절이 특히 그렸나요?
흉터는 더 이상 통증이 아니라 삶을 새긴 문장이라는 표현이요. 흉터를 보면 보통 아팠던 기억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그걸 삶을 새긴 문장이라고 표현한 게 굉장히 놀라웠어요. 눈물은 나약함이 아니라 성숙이 남긴 흔적이라는 구절도 마찬가지고요. 상처와 눈물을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삶의 깊이를 더하는 훈장처럼 여기는 관점의 전환이 느껴졌어요.
네, 시인은 고통의 흔적들을 그냥 아픈 과거로 남겨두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의 고유한 이야기, 즉 서사로 만들어내는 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큰 실패를 겪고 몸과 마음에 상처를 입었다고 해보죠.
네.
그 흉터는 분명 고통의 증거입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선 사람에게 그 흉터는 더 이상 아픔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나는 이런 시련을 겪었지만 결국 극복해냈다는 자신의 역사를 증명하는 하나의 문장이 되는 거죠.
아, 그런 의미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취업에 계속 실패했던 경험이 나중에는 저는 수많은 좌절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배웠습니다라는 자기소개서의 가장 강력한 한 줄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 경험 자체가 그 사람의 스토리가 되는 거니까요.
그게 바로 경험을 자신의 이야기로 만드는 힘이죠. 눈물도 마찬가지예요. 힘든 일을 겪으며 흘린 눈물은 그만큼 깊이 고민하고 성숙해졌다는 증거, 즉 성숙이 남긴 흔적이라는 겁니다. 약점이 아니라 그 사람의 깊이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는 셈이죠.
침묵에 대한 해석도 굉장히 독특했어요. 침묵은 공허가 아니라 의식이 깨어나는 공간. 보통 침묵하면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상태, 외로운 상태를 떠올리기 쉬운데 여기서는 오히려 무언가로 가득 찬 의식이 깨어나는 아주 능동적인 공간으로 보고 있네요.
우리는 보통 소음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그렇죠.
다른 사람들의 기대, 에스엔에스의 소식, 사회가 정해놓은 성공의 기준 같은 것들이요. 그런 소음 속에서는 정작 자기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깊은 고뇌는 우리를 강제로 침묵의 공간으로 데려가죠. 모든 것이 차단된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외부의 소음이 아닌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시인은 이어서 말하죠. 마음은 소음을 넘어 더 높은 부름을 듣고 영혼은 더 큰 의미를 품는다.
세상의 소음 때문에 듣지 못했던 내 영혼의 진짜 목소리를 듣게 되는 공간이 바로 침묵이라는 거군요. 그래서 공허한 게 아니라 오히려 의식으로 충만한 공간이라는 거고요.
듣고 보니 흉터, 눈물, 침묵처럼 우리가 피하고 싶어하는 것들이 사실은 우리를 더 깊은 곳으로 이끄는 문이 될 수 있다는 말이네요.
네, 약점이라고 여겼던 것들이 오히려 성숙과 자각의 가장 중요한 통로가 된다는 또 하나의 역설인 셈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 볼 때 이 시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결국 이것 같습니다. 고통을 도려내지 말고 그 어둠을 통과하라. 피하거나 없애려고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정면으로 겪어내라는 거죠. 그런데 그 결과가 우리가 보통 기대하는 것과는 좀 달라요. 너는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깊어지고 빠르게 달리는 대신 뿌리내리며 밝아지는 대신 투명한 고요에 닿는다.
바로 그 지점이 이 시의 가장 심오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사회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가치들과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시련을 겪고 나면 더 강해지고, 더 빨라지고, 더 밝게 빛나야 한다고들 하잖아요.
맞아요. 이 시련을 이겨내면 나는 훨씬 더 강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다짐하곤 하죠. 갑옷을 입은 것처럼 더 단단해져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이 시는 그게 아니라고 말하는군요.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깊어진다는 말이 정말 곱씹어보게 되네요. 갑옷을 겹겹이 껴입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면의 우물을 더 깊이 파는 것에 가깝다는 느낌이에요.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나무가 더 높이 자라기 위해서는 더 깊이 뿌리를 내려야 하는 것과 같아요. 고통의 경험은 우리 존재의 뿌리를 더 깊고 튼튼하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빠르게 달리는 건 당장 눈에 보이는 성과를 낼 수는 있지만 뿌리가 얕으면 작은 바람에도 쉽게 흔들리거나 뽑혀버릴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하지만 깊이 뿌리 내린 존재는 웬만한 폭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갖게 되죠.
그럼 마지막 구절, 밝아지는 대신 투명한 고요에 닿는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밝아지는 것도 좋은 거 아닌가요?
물론 그렇죠. 하지만 시인이 말하는 밝음은 아마도 인위적으로 긍정적인 척하거나 어두운 면을 애써 외면하면서 겉으로만 환하게 보이는 상태를 경계하는 말일 겁니다. 그 대신 시인이 제시하는 경지는 투명한 고요입니다. 투명하다는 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본다는 뜻이겠죠. 삶의 기쁨과 슬픔, 빛과 어둠, 그 모든 양면성을 외면하지 않고 온전히 받아들인 사람만이 도달할 수 있는 상태.
아,
모든 것을 겪어냈기에 더 이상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는 맑고 고요한 마음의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아, 억지로 밝은 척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어둠까지도 끌어안고 소화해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맑고 투명해진 상태. 고통을 통과한 사람만의 얻을 수 있는 지혜의 경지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것이야말로 고통을 회피하지 않고 온전히 통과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고뇌, 존재를 빚는 조각칼이라는 시를 통해 고통의 의미를 완전히 새로운 각도에서 조명해 보았습니다. 고뇌는 우리를 파괴하는 힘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하나의 고요한 작품으로 빚어내는 창조적인 힘이라는 메시지를 따라가 봤는데요. 시의 한 구절이 계속 귓가에 맴도네요.
삶은 쾌락으로 완성되지 않고 편안함으로 증명되지 않는다. 깊이를 통과한 자만이 삶의 이름을 가진다.
시의 마지막 구절이 오늘 나눈 모든 이야기를 참 아름답게 마무리해주는 것 같습니다. 삶의 고귀함은 환희가 아니라 고통을 껴안고 홀로 선 자의 뒷모습에서 향기처럼 스며든다. 결국 한 사람의 진짜 존엄성은 화려한 성공이나 요란한 기쁨의 순간이 아니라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시련을 마주하고 이겨낸 그 존재 자체에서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온다는 것이죠. 뒷모습에서 풍기는 향기라는 비유가 정말 절묘하지 않나요?
네, 정말 그렇네요. 시인은 고뇌를 완전한 존재로 나아가는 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 좁은 문을 통과한 자만이 삶을 존엄이라 부를 수 있다고 덧붙였죠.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습니다. 당신이 처음에 이 시를 읽고 가졌던 그 복잡한 마음에 대한 답이 조금은 찾아졌을까요? 만약 당신이 지금 마주하고 있거나 혹은 피하고 있는 그 좁은 문이 있다면 그 문을 통과했을 때 당신이라는 존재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조각될까요? 오늘 밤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